안녕하세요. 주스티비의 주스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유튜브 채널 두 번째는 시간여행티비입니다. 어, 시간여행티비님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슈퍼개미고요. 영-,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제목이 백억 투자자가, 어, 백억을 가지고 전업 투자자가 이제 그 어떤 투자를 어떻게 하는지 그거를 영-, 컨텐츠로 잡고 초보자들에게 필요한 영상을 올리겠다라는 컨셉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주식 유튜버라든지 전문 투자자라고 얘기하는 수많은 사람들은 계좌를 오픈을 해야 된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시간여행티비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좌 수익을 다 인증을 했죠. 물론 그게 가짜라는 얘기들도 많았었는데, 심-, 그래가지고 은행에 가서 백억짜리 어음을 인증하는 영상도 하나가 올라왔었어요. 계좌를 오픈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실제로 유튜브 뭐 주식에 대한 공부는 많이 해가지고 전문가처럼 보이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마이너스 통장을 가지고 있는 유튜버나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예, 그 사람들한테 이제 조언을 받아가 투자하는 개미들도 손실이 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예, 확실히 수익이 있고 그걸 인증하는 유튜버들은 종목 추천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다양한 유튜브를 보면서 이제 그런 점이 좀 와닿다 보니까 종목 추천하는 거는 잘 안 보고 약간 마인드적이라든지, 어, 투자할 때 이런 원칙으로 한다 이런 영상들을 좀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여행티비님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유명한 것 같아요. 그 종목별로 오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 뭐 공시를 해야 된다라고 알고 있는데 거기에 본명이 자주 노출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 이름을 많이 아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 영상에서도 한번 그 이름을 보여줬었는데 제 이름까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한 가지 이렇게 다 좋은데 아쉬운 점은 유튜브 활동이 좀 뜸합니다. 최근까지 오십일 개 영상이 올라왔는데 네 달 전에 올라온 영상이 오십 개였고요. 이 주 전에 좀 복귀할 것처럼 뭐 수익을 인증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 뒤에 또 영상이 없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좀 영상을 좀 많이 올려서 좀 많이 보고 배우고 싶은 유튜버 중에 한 명이기도 하고, 사실상 제가 지금 투자하는 원칙을 세우고 있는데, 어, 현 시점에서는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유튜버 중에도 한 분입니다. 제가 그 종목 추천했던 것들 보면은, 어, 사실상 저평가된 업체들을 좀 찾으려고 하는 노력들을 많이 하거든요. 어, 실질적으로 그런 방식의 투자를 하고 계신 투자자분입니다.
그리고 수억 원의 익절 영상도 되게 많고요. 뭐 오억 육천, 뭐 두올 산업인가 해서 뭐 수익을 냈다, 뭐 팔억을 냈다 이런 것들도 많고, 어, 실질적으로 손절 삼억 천만 원 이렇게 손절했는 그런 것들도 다 오픈을 합니다. 예. 요 밑에 얘기가 아까 전에 유튜브 활동 관련된 얘기고요. 주식 투자 방식이랑 이제 주요 컨텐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어, 투자 방식은 일단 저평가 주식을 찾아서 투자를 합니다. 이 기업이 분명히 좀 더 성장하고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데 어떠한 악재라든지 아니면은 뭐 관리 종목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했을 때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 싶은 종목을 찾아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매수했는 타이밍보다 주가가 떨어지면 이제 계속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이제 반등이 나올 때 차익 실현을 해서 나오는 거죠. 워낙 투자하는 금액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투자를 했을 때 그 수익금이 꽤나 커, 큰 상황도 있고 실질적으로 몇십 프로의 수익을 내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액이 커서 큰 금액을 가지고 나온다 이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때 그 수익 퍼센트도 적지 않다라는 점이 어, 중요한 사항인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저평가되는 주식을 찾아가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 즉, 즉 물타기라고 하죠. 물타기를 잘못하다가 심해를 가거나 상폐를 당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 어, 실질적으로 과거에 처음에 주식을 시작할 때는 관리 종목을 되게 자주 공략을 했답니다. 예, 자주 공략을 했고 어떤 업체들을 했냐면은 사 년째 적자 기업, 그리고 오 년째가 되면은 뭐 관리 종목이 된다든지 상폐가 되잖아요. 적자가 오 년째 유지가 되면은 오 년차 때 일 분기, 이 분기 때 흑자로 돌아서는지 안 돌아서는지를 본답니다. 왜냐하면은 사 년째 적자가 돼 있고 오 년째 적자가 되면 상폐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은 어떻게든 수익을 내 가지고 이익을 만들어서 상폐를 안 당, 안 당하기 위해서 흑자로 바꾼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노력을 하는 업체들은 오 년째 흑자로 돌아서면서 이제 주가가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에 기대를 거는 거죠. 제가 그냥 간단하게 생각할 때는 정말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저, 저도 사 년째 적자인 업체들 다 훑어봤는데 저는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거래 정지 또는 상폐를 당해본 적이 없답니다. 예, 제가 알기론 그렇습니다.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했던 걸로 기억하고, 그 이면에는 당연히 철저한 기업 분석 후 저평가 업체를 공략을 한 결과라고 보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 업체가 있으면은 뭐 실질적으로 그 업체에 대해서 되게 상세하게 그 업체 뭐 공장을 찾아간다든지 어디에 공장이 어느 규모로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보러 가, 보러 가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주요 컨텐츠는 아까도 잠깐 언급, 언급했듯이 초보 교육, 그리고 투자에 대한 마인드, 투자 방법, 익절 영-, 영상, 손절 영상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영상을 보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분할 매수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이렇게 내 계좌가 마이너스로 갔을 때 마음이 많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이제 직장인이고 하다 보니까 이런 방법의 매매법에 현재 중점을 두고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기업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시간여행티비님 같은 경우에는 테마주, 관리 종목, 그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 이런 종목들도 이제 수익을 잘하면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자주 공략을 그 했었고, 요즘에는 약간 이제 좀 안전한 기업들 중에 저평가된 업체들 쪽으로 약간 많이 투자하는 쪽으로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도 적어놨지만 물론 잘못 분석하거나 판단 잘못하면은 심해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내 돈이 잠길 수도 있고 휴지 쪼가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시간여행티비님 방식으로 투자를 할 때는 언제나 기업 분석과, 예, 정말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하시고, 어, 너무 본인을 믿고 큰 돈은 처음부터 안 들어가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저도 지금 조금 조금씩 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전에 얘기했던 그 영상에서, 음, 했던 멘트 중에 기억에 남았던 게, 어, 주가가 하락이 와, 됐을 때 어느 종목인지 기억이 안 나요. <clears throat> 그때 자기가 큰 금액을 매수를 했답니다. 시-, 어, 시간여행티비님이. 그러면서 했던 말이 세력보다 낮은 평단가에 자기가 그, 그, 그 종목을 샀다는 거죠. 완전 저점 찍고 올라올 때 분할 매수를 하면서 그 가격에 샀는 사람은 내밖에 없을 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아, 세력이 매집한 평단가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그것보다 낮은 가격에 물건을 사놓으려고 하는 노력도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당연하겠죠. 그러면은 세력이 엄청난 양의 금액에 매집을 했는데 그거를 그냥 손해보고 다 매도하고 나오진 않을 거 아닙니까? 결국은 언젠간 뜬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노려서, 노려서 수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는 것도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그 시간여행티비님 같은 경우에도 사칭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뭐 유료 리딩이라든지 종목 추천 같은 건 하지 않는 걸로. 종목에 대해서 언급은 하는데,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을 오픈하는 거에 대해서는 남들이 또 따라 살까봐, 어, 되게 꺼려하는 부분이 있고요. 어, 유튜브 업로드가 적은 점이 정말 아쉽습니다. 정말 아까도 제가 얘기해 드렸지만 계속 영상이 올라오고 좀 많이 보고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유튜버고요. 어, 기존 영상이 오십일 개지만 정주행 해볼 가치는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저도 사실 정주행을 다 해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 어, 하나하나씩 지금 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 건데, 음, 아무래도 뭐 좀 자극적인 소재, 아, 물론 테마주도 하시지만 보면은 뭐 기업 가치 분석이나 이런 걸 하지 않고 차트가 움직이는 거 보고 따라갔다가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심해로 들어간다든지, 바닥에서 사서 바닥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고점에 사가지고 바닥으로 들어가면 타격이 더 크겠죠. 그, 그리고 물론 이제 거래 정지를 안 당하고 했던 부분에서는 계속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손절에 대한 그 충분한 기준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손절이 중요하다는 점도 영상 중에 어필하고 있는 것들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꼭 보시고, 음, 저평가 가치 투자, 뭐 가치, 음, 백 퍼센트 가치 투자라고 얘기하기 좀 어려운데 저평가된 종목을 찾아서 약간 중장기적으로 보는 가치 투자를 배우시기에는 매우 좋은 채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어, 오늘 유튜브 채널 추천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